또 갑니다. 그 다음 테마는 뭐야? 김민지 읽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2차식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기. 네. 오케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2차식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기. 어? 우리 이거 했었는데? 보세요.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다. 아까 앞에 했던 거. 이거 실수 전체. 네, 실수 전체예요. 실수 전체에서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예요. 오케이? 어떻게 해요? 일단 뭐로 바꿔야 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죠. 맞잖아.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플러스 5 하잖아요. 이거 하죠. 그래 그래? 그럼 이거는 최대값을 가져야 아니면 최소값을 가져야?
최소값.
그렇죠. 맞아요. 좋습니다. 저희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는 그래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얼마? x가 2고 최소가 얼마다? 5라고 하죠. 최대는 있다 없다? 없죠. 왜 이걸 몸이 기억하죠? 아까 어떻게 썼죠? 유진이? 빨리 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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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계속 위로 올라가니까 이는 없다고 해. 실수 전체면요. 맞아요. 이거 중학교 때 한 거잖아. 이게 바로 그거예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이거예요. 맞지? 이 테마가. 그런데 그럼 중학교 때 했던 걸 하는가? 그렇진 않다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 자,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6번, 필수 6번은 276이에요. XY가 실수라는 조건은 있죠? 있습니다. 2x제곱에 플러스 4x의 차이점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5죠. 네. 네.
생각보다 일찍 끝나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춤추면 들어오세요. 야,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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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빨리 들어오세요. 제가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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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고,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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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와. 쪼, 인사하고 빨리 쪼, 쪼, 쪼. 네.
대영이는?
네. 까주세요, 빨리. 네. 보세요. XY 실수고요. 이렇게. 이렇게. 문자 두 개짜리다. 한 개 말고 이렇게 두 개다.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역시나 뭐 한다고 테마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거죠. 완전 제곱식으로. 기본 개념을 내가 설명을 좀 해볼게요. 개념은 적어보세요. 어떤 개념이냐 하면 x제곱을 실수의 제곱은 항상 어떻죠? 실수를 제곱은 항상 어때?
실수를 제곱하면 그 범위가 어떻게 돼요? 실수 0보다 크거나 같죠?
0보다 커요.
네. 0 되면 당연히 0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당연히 y를 제곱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y를 제곱해도 0보다 작거나 같겠죠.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잘 보세요. x제곱, 그럼 x제곱의 최소값은 얼마야?
0.
Y제곱의 최소값은 얼마죠?
0.
0이겠죠. 네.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는 얼마일까요?
0.
0이죠. 0은 크거나 같죠? 맞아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의 최소값은 얼마일까요?
4.
4.
4겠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전체 값은 뭐라고요? 4보다 크거나 같겠죠.
0.
맞아요. 이 4가 있으니까. 이게 기본 개념이에요. 할 수 있어요. 자, 그 모든 수의 제곱한 값은, 아이고야, 빨리 집중 좀 끌어올려 빨리.
집중하고 있는데요.
학교 쌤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모든 수의 제곱, 실수를 어떻게든 제곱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0보다 크나 같겠죠. 이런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보세요. 이게 왜 최소값이 5입니까? 이게 왜 5냐는 거죠. 최소값이 왜 5인 거죠? 이거 제곱한 값이 항상 뭐보다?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전체 값이 뭐다? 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가 5인 거야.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냐는 거죠. 정확하게요. 이차함수를요. 그림 그릴 때는 이렇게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죠. 오케이? 얘를 그렇게 이해를 하면 이 문제가 이제 풀기가 좀 쉬운 거예요. 알겠어? 오케이. 자, 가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나는 이거의 최소값만 물어본다니까요. 최소를 구하려고 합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요. x제곱 플러스 2x. 됐죠? 묶어냈어요? 뭐 필요하죠? 플러스 1 필요하겠죠? 맞니? 완전 제곱식 바꾸려면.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1 해줘야겠죠? 됐고, y제곱 마이너스 6y 얼마 필요하니?
9.
9, 그렇죠. 9 필요하겠죠? 마이너스 9 해줘야 되고 플러스 5인 거죠? 여러분 암산으로 하세요. 자, 그럼 얘는 이것만 하는 거니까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맨 뒤에 마이너스 2 나올 거고, 그렇죠? 플러스 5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죠? y, 그렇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의 제곱인 거고 마이너스 9 나올 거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좀 적어. 결과적으로 봅니다. 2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고 이 값이 얼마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죠. 자, 이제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이 전체 값의 최소값은 얼마다? 이 식의 최소값은 얼마라고 결과적으로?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 다는 거죠. 왜냐면 얘가 0보다 크는 것 같고 얘 0보다 크는 것 같으니까 얘는 뭐다? 마이너스 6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알겠어? 오케이. 중학교 때랑 차이점. 이게 중학교네요. 이게 고등학교네요. 차이점 뭐라고요? 중학교 때는 x에 관한 2차식만 나왔지만 고등학교 때에서는 이런 문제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y에 관한 2차식 두 개가 동시에 나온다. 이렇게 해서 찾아라. 다 제곱을 만들어서. 기본 개념은 이 개념이다. 알겠어? 네, 하시면 돼요. 되겠죠? 네. 필기하세요. 필기해 빨리.